겨울에 북한에서는, 북한에서는 겨울에 냉면을 동치미 국물과 같이, 거기는 북한에서는 냉면을 모밀국수라 부르네.
냉면 마니아네, 냉면 마니아.
모밀국수, 모밀국수, 모밀국수.
밀국수.
그 백석시인의 자작나무라는 시에도 나온다. 그 맛있는 모밀국수를 삶는 장작도 자작나무다.
찌찌거립니까?
그렇지, 탈 때. 음, 또 기족나무가 자작나무 아이가. 자작, 공작, 남작, 자작.
계란.
아, 이야. 이 겨울에 먹는, 자, 또 우리는 또 만두랑 냉면에는 또 빠지면 안 되는 또 육전이 여기 기가 막히죠. 이, 이거는 물 비빔면이라고, 비빔냉면도 아닌 것이 물냉면도 아닌 것이 그 중간입니다. 중간. 예, 물 비빔면. 아, 이게 뭐 작년부터 먹기 시작했는데 진짜 맛있습니다, 이게. 예, 올 여름 되면 줄 서서 먹는 곳이고, 이렇게 겨울에, 예, 겨울에는 냉면 드시는 분이 많이 없습니다, 솔직히.
진정한 냉면 맛집입니다, 여기가.
주로 칼국수 많이 드시고 갈비탕 많이 드시고. 그런데 거제도 여행사는 겨울에도 냉면을 먹는다.
완전 좋아하시죠?
예, 완전 좋아요. 이렇게 해서, 이야, 이 면발 봐라. 이, 이 최상급 봉평, 봉평 메밀 상위 일 퍼센트 안에 드는 메밀을 사용하는 자가제면. 자가 여기가 승천냉면 거제 고현 본점입니다.
어, 본점이에요, 예?
앙, 앙.
기분 좋네.
와, 그래, 만두하고 같이, 같이 이렇게 먹는 겁니다.
<laughs>
자, 일 인 만두는 한 개씩. 자, 이제 또 육전도 한, 육전, 육전. 앙, 육전이 두껍네. 누린내 잡내가 전혀 안 나네.
아, 그래요?
음, 음,
힘들어 좋아. 우리 내 방에
음, 음,
만두도 맛있습니다.
순서를 정말 잘 돼.
응? 만두도 맛있어.
왕만두.
음.
음, 냉면이랑 같이 드시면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히는 그런 맛입니다. 아이고, 코 막혀.